누구보다도 더 중요한 블랙박스 업데이트. 아이나비 Z5000, G5000, Z5000 멋있지?
업그레이드를 시작합니다. 전원을 유지하여 주십시오.
닮지 않았냐? N30이랑? 응? 얘가 좀 안 좋은 게, 저 둥글둥글한 거, 꼴보기 싫어. 명품 가방처럼 이렇게. Unlimited FHD Z5000. 업데이트하고 뭐 터치 보정은 하지 말고 기다려요. 그냥 건들지 말고. 손님 중에 어떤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 있냐면은 업데이트를 이제 해줬어. 물론 내가 판 것도 아니지만, 아, 됐었대. 됐었대. 무조건 업데이트 터치가 됐었대. 그러니까 아, 그렇다. 그래서 내가 이제는 내가 판 거 아니면 업데이트를 안 해줄 거다. 내가 판 거만 해줄 거야.
업그레이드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진짜 장사하다 보면은 진짜 사람 같지 않은 새끼들이 많이 살아. 그런 새끼들은 안 왔으면 좋겠다. 어? 토 나오니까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정신병자들이야 뭐야. 어? 해줬는데 그러니까 그동안 지가 안 만져본 거지. 터치를 안 만져본 건데 업데이트 한 뒤로 안 된다고 이제 지랄병을 하는 거지. 그런 또라이들이 있어. 다 그러면 죽을 맛이지. 이렇게. 아이나비 Z5000 멋있지? Z5000.
내가 판 거만 이제 그것도 해달라는 사람들만 해줄 거야 이제. 왜냐면 이게 터치 안 되면은 아 망가졌구나 깨달아야 되는데 내가 업데이트하면서 망가뜨렸구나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 또라이들이. 응? 의심하고 뭐 정신병자들이야 뭐야. 그래서 이제 내가 판 거 외에는 안 해줄 거고, 내가 또 팔았다고 해도 일단 뭐 약간 좀 깐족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깐족 이런 인간들에겐 내가 업데이트를 안 해줄 거다. 해줘도 못 알아들어 처먹으니까 해주면 안 돼. 의심할 거거든 무조건. 되겠어 어디? 그럼 안 되는데. 얘도 또 멋있어요. 이게 아니 버튼식으로 여러분 아이나비에서 버튼식으로 만약 이거를 크게 만들면 어떨까 화면을. 응? 생각의 발상을 좀 전환시켜보자. 터치보다 버튼식이 좀 오래 가거든 솔직히. 원가도 더 맥혀. 이게 터치가 여러분 나온 이유가 있잖아. 기술 발전보다는 아무래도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만든 것 같다. 응? 버튼 있으면 원가가 올라가. 원가가 올라간다니까? 버튼 있으면은 무작정 올라가. 버튼 있으면은 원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. 버튼 있으면 무조건 원가가 올라가요. 무조건 자연 상승하지. 응. 응, 좋다. 여기도 비닐봉지도 또 넣어놔야지. 그래서 블랙박스를 이제 팠는데 블랙박스는 최소한 업데이트를 하고 팔자. 그냥 팔면은 뭐다? 개돼지다. 그냥 파니까 도매업자한테 전화가 오지. GPS가 안 잡힌다니까요. 안 잡혀요. 안 잡힌다니까요. 이러고. 어? 안 잡히는 게 아니라 업데이트를 안 하니까 안 잡히는 거야. 시스템 안정화 작업을 해야지. 어? 시스템 안정화 작업을 해야지 어떻게 된다? 수신이 잘 되고 또 문제가 없어요. 그러니까 시스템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업데이트를 하고 GPS를 꼽아야지 작동이 잘 되는 거지. 업데이트 안 하고 GPS 꽂으면 작동이 잘 되겠어? 업데이트하고 최신 카메라 업데이트하고 다 한 다음에 파는 거지. 그럼 하자가 덜 생긴다. 하자가 없을 수는 없지만 하자가 덜 생긴다. 블랙박스는 업데이트를 하고 파는 거다. 등전 업데이트를 하고 파는 건데 그걸 몰라요, 이 바보 같은 사람들이. 그러니까 말 이쁘게 하는 사람들한테 일을 맡기는데 나는 말이 거칠대. 아니 뭐 거칠면 어때? 내가 무슨 남편도 아니고 댓글 남편도 아니고 말이야. 응? 하자 없게 일을 하자. 내비 형님입니다.